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삼이공 D 차량입니다.
예, B동 주차장 주차장.
이천십오 년식 차량으로 현재 팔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면 B동
무광 블루 색상으로 wrapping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 고객 주차장. 예예. 예예예. 에스 이오일 아시겠어요?
십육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이백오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